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모든 성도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 성도 서로 간의 건강을 위해 예배 전 온도체크와 실내 마스크 착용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업인의 기도회가 매주 이 부 예배 후 삼 층 유아실에서 있습니다. 화요, 목요 전도사역이 화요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전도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청년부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백이십 문도 중보기도가 매주 월요일 오전 열한 시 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중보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은 중보기도 카드에 기록하여 기도함에 넣어주시면 함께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골방 중보기도가 매주 주일 오전 아홉 시에 청년부실에서 있습니다. 구역 예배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인도자와 구역장들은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수요 예배 후 인도자 공부가 있습니다. 교사 세미나와 구십 일 성경 통독반이 진행 중입니다. 새가족 되심을 환영합니다. 김수정 청년이 전도한 김대찬 청년을 환영합니다. 황민정 집사님이 전도한 이유진 청년을 환영합니다.